1월 넷째 주 48주차 물된 동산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 전도사 강경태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빌립보서 2장 10절과 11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빌립보서 2장 5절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 11절까지 어떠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을 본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상황으로 본다면 6절에서는 성육신 하시기 이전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7절과 8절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10에서 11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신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를 시간에 따라 본다면 6에서 8절까지는 과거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10에서 11절은 현재의 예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신다고 나타납니다. 이는 이사야서 45장 23절의 말씀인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하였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여호와와 같이 가장 높은 자리에 앉게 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을 이어서 보시면 11절에서는 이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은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주라고 시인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1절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모든 사람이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게 되는 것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심으로 찬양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도 자신의 높아짐과 찬양받으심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즉 빌립보서 2장 10에서 11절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 자신의 낮아짐과 높아짐과 상관없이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모든 삶의 순간에 언제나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동제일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물된 동산 가정예배를 통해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뛰어넘어 예수님과 같이 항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볼 수 있기를, 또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높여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방을 품고 기도해요. 이번 주는 오만입니다. 이번 주간 우리가 함께 섬길 나라는 오만입니다. 오만은 면적이 30만 9,501km 제곱이고 인구는 2021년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10분의 1 정도에 해당하는 522만 명입니다. 수도는 무스카트, 종교는 이슬람이며 언어는 아랍어, 영어, 바루치어, 우르두어, 힌디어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주로 아랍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품은 석유, 가스, 비료, 구리, 어류, 무화과, 직물 등이 있습니다. 오만은 아라비아 반도 남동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쪽으로는 걸프해, 남쪽으로는 인도양을 접하고 있습니다. 1891년 영국의 보호령이 된 이후 1951년 완전히 독립을 하였으며 1744년 수립된 알부사이드 왕조의 술탄이 국가를 다스리는 형태를 띠고 있는 왕정국가입니다. 오만의 이슬람은 다른 이슬람 국가들과 다르게 수니파나 시아파가 아니라 이바디파라고 하는 독특한 종파가 주를 이루고 있으며 이로 인해 중동 지역의 다른 이슬람 국가와는 다르게 민족, 종교, 정파 간의 갈등이나 혹은 내전, 전쟁, 테러가 없는 비교적 평화로운 국가에 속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오만은 이런 평화를 가지고 있지만 참된 평화를 누릴 수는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기독교를 포용하는 정책을 사용하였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80%가 넘는 사람이 이슬람 종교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외적으로는 기독교를 포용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슬람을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행위는 엄격하게 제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오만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오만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기를, 그리고 더욱 많은 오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단순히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육신의 평화를 넘어 영혼에 임하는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경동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할 때 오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줄 믿습니다.